안녕하십니까, 대구 블루나인 오토가스 박만규입니다. 오늘은 오프닝을 약간 좀 무겁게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엔진이 이큐 구백 오 점 영 팔 기통 엔진입니다. 어, 이큐 구백 엘피지 개조한 차량이고, 저희가 지난달 유월 이십일에 출고한 차예요. 근데 어제 아래 이십일일 날 차가 이상이 있다고, 어, 양산에서 다시 오셨어요. 어, 개조한 지 얼마 안 되니까 혹시 저희들 개조한 제품에 문제가 있는지, 어, 여러 가지를 한번 점검을 해 봤어요. 점검을 해 본 결과 저희들 뭐 개조한 제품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게 뭐 가스에서 찐빠가 하는 게 아니고 휘발유 자체에서 칠 번 실린더에서 계속해서 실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아무리 점검을 해도 뭐 개조한 부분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칠 번 실린더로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점검을 해 봤거든요. 그런데, 어, 실린더 블럭하고 피스톤 쪽에 손상이 굉장히 많이 가 있었어요. 뭐 어차피 수리하려면 엔진을 내려야 되니까 엔진을 내려서 확인해 본 결과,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어, 제가 엔진 뜯을 때 폰으로 잠깐 찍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고, 어, 지금 서지 탱크죠? 서지 탱크 쪽에 이물질이 들어가서 칠 번 쪽으로 타고 들어갔어요. 그 이물질이 어떤 녀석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어, 흡기 밸브 쪽에, 어, 뭔가 기판 같은 게 있더라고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 그 기판이 뭐 들어갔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서지 탱크를 떼서 이래 이래 흔들어 보니까 딸그락딸그락 소리가 나요. 여기서 뭐가 나왔는지 압니까? 이겁니다. 이거 이거 휴대폰 충전기입니다. 이거 휴대폰 충전기가 이 안에 들어 있었어요. 이렇게. 이 말이 됩니까? 원래 바디가 이렇게 붙잖아요. 이렇게 붙으면 여기 바디로 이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바깥에 있었으면, 이게 밖에 에어클리너 호스 쪽에 있었다고 생각하면 이래 들어가서 안 들어가요. 스로틀이 이게 구십 도로 열리진 않거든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한 일 년 전에 음, 중고차를 사기 전에 그 전 차주가 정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무슨 정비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throttle body를 풀었는 흔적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차가 어느 정도 주행을 했으니까 어떤 정비를 했겠죠. 풀어 가지고 누가 이걸 여기 집어넣은 거예요. 집어넣어 가지고 어휴, 안으로 들어가 봤다. 이걸 집어넣었는데 당장에는 안 깨졌겠죠. 한 일 년 정도 계속 돌아다니다가 이게 분해가 된 거예요. 분해가 돼 가지고 지금 현재 이 안에서 나온 이물질은 여기 보시면 이제 콘센트 꼽히는 콘센트가 한 개가 발견됐어요. 그 다음에 뭐 요런 거는 유에스비예요. 유에스비 잘 보이겠나? 보이시죠? 유에스비 이제 꼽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콘덴서예요. 요 정도만 발견됐고, 콘덴서든지 요 플러그가 어, 칠 번 실린더 쪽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막 피스톤이 운동을 하는데 막 피스톤 내부나 이런 걸 다 깔아 먹어 버렸어요. 지금 오늘 헤드를 열면은 더 자세한 게 나오겠죠. 저 안에 보시면 <coughs> 잠깐만요. 칠 번 쪽에 어, 흡기 밸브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래 보시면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아, 흡기 밸브 쪽에 무슨 초록색이 걸려 있죠, 그죠? 기판이에요. 이게 빼볼까요? 아이고야. 이렇게 빼면 이 기판입니다. 이게 기가 막히죠? 충전기 기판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습니다. 이 기판이 이렇게 나왔어요. 나머지 부품들은 뭐 흡기 밸브를 통해서 자잘한 부품들은 어, 실린더로 들어갔겠죠. 오늘 이쪽에 우측에 헤드를 열어 가지고 칠 번 실린더 쪽이 확실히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작업 간단간단하게 한번 찍어서 어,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을 열었는데 음, 칠 번 피스톤이 제일 심했거든요. 칠 번이 계속 실화가 들어왔으니까 칠 번 피스톤을 근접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칠 번 피스톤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카메라로 잘 표현이 될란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로로 줄이 어, 좀 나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뭐 울퉁불퉁합니다. 여기 이물질이 들어가서 스크래치가 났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요 피스톤 기퉁이가 깨졌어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피스톤이 굉장히 깨끗하죠. 그죠? 이물질이 들어가서 막 이래 돌아다니니까 샌딩 작업을 한 거예요. 이게 피스톤이 이렇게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카본 같은 거를 샌딩 작업을 한 거죠. 이물질들이 여러 개가 있어 가지고 다 파먹어 버렸죠. 깨끗하게 피스톤은 청소는 해놨어요. <laughs> 참 대박입니다. 옆에 피스톤 한번 볼게요. 옆쪽에 오 번 피스톤을 보면 이렇게 오일 슬래시가 많죠. 까보면 이런 식으로, 그죠? 막 나오죠. 이런 게 붙어가 있는 게 정상은 아니지만 지금은 이게 원래 정상입니다. 칠 번이 깨끗하게 청소된 이유겠죠. 어차피 실린더 블록 이거는 못 써요. 어, 가공을 해야 되는데 요 면을 쳐가지고 빼내고 슬리브를 다시 박아 넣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공 작업을 할 거예요. 어, 여기 아래에 헤드를 좌우에 두 개 다 내려 놨거든요. 음, 카메라를 근접으로 걸어 놨거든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칠 번 헤드예요. 여기 보시면 지금 뭐 여기가 빠꼼빠꼼하게 완전히 꼼보입니다. 꼼보. 예, 찌끄레기가 들어가서 완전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해서 놀았는 자국이죠. 예, 거칠거칠한 엉망입니다. 요 밸브도 다 바꾸고 해서 다시 가공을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옆에 한번 볼까요? 옆쪽에 오 번 헤드예요. 오 번 헤드는 멀쩡합니다. 헤드 가공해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또 팔 번 쪽이 좀 이상해요. 팔 번 한번 봅시다. 어, 여기 팔 번 헤드를 봐도 이쪽에 어, 점이 세 개가 있죠. 그죠? 찍혀 있죠. 여기도 이물질이 살짝 들어가서 계속해서 밸브를 때렸어요.
어차피 뭐 헤드 가공하고 밸브 다 교환할 거니까 새로 싹 다 해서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 팔 번 실린더도 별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팔 번 실린더를 보면 위쪽으로 미세한 스크래치 자국이 있죠, 그죠? 여기 보이죠? 여기하고 여기는 같은데 여기는 색깔이 다르죠, 그죠? 어차피 실린더 블럭 가공을 다 해보겠습니다. 아, 엔진하고 이래 수리비를 대충 뽑아 봤는데 실린더 블럭 가공하고 헤드 가공하고 뭐 여러가지 소모품 부속 넣고 어, 그렇게 했을 때는 약 팔백육십만 원이 나왔어요. 뭐 여기서 약간 플러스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도 될 수 있어요. 아직은 정확한 견적이 아니니까 하다 보면 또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엔진, 서브 엔진, 새 엔진을 교환했을 때는 견적이 한 천오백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거의 이제 가공하고 이렇게 수리하면 반 가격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참, 아까 참 촉매를 봤는데 촉매 한번 더 봐야 되겠어요. 이게 찌끄레기가 어디로 갔겠습니까? 촉매로 갔겠지요. 촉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 촉매가 일삼오칠 번 쪽의 촉매거든요. 음, 역시 내시경을 넣어서 근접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구석에 보면 이물질이 많이 보이죠, 그죠? 촉매도 빠꼼빠꼼하게 약간 꼼보가 나 있어요. 이 촉매를 원칙은 교환을 해야 되겠지만 촉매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뒤에서 좀 불어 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해 가지고 촉매는 살려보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어요. 어, 보통 뭐 디에이치나 제네시스 지팔십 이런 촉매들이 한 개 뭐 백이십만 원씩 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비쌀 것 같아요. 백오십만 원 넘어가지 싶어요, 새 제품이. 근데 뭐 인정 촉매라고 어, 뭐 재생 촉매 비슷하게 나오는데 다 중국산인데, 그거는 어, 순정 촉매의 효율에 진짜 반도 안 나옵니다. 반이 뭡니까? 십분의 일 나오면 다행입니다. 그래서 촉매는 그대로 살려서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내일부터 어, 여기 이제 엔진 다 분해해 가지고 실린더 블럭 가공하고 헤드 가공하러 이제 가공 공장에 보내고, 가공이 다 돼가 오면 그때부터 조립을 시작할 거예요.
이큐 오 점 영 엔진 수리하는 차, 어제 드디어 엔진 조립을 다 했어요. 실린더 블럭 가공하고 헤더 가공하고 뭐 여러가지 절차가 있었어요. 차가 칠월 이십일일인가 이일 날 저희가 뜯었는데 <laughs> 지금 벌써 오늘 팔월 팔일이에요. 십팔 일이나 됐어요. 어, 부품이 없어 가지고 막 부품 구하는데 한 열흘 넘게 걸렸어요. 그래 가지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그래도 조립은 잘 끝났어요. 이제 엔진 헤드하고 뭐 미션하고 다 이어놨으니까 어, 중간에 인젝터 달고 서지 탱크 덮어 가지고 위로 올려 가지고 이제 조립하면 돼요. 조립하고 나서 이제 시동 거는 과정, 이런 과정도 쭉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조립이 딱 된 엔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큐 오 점 영 조립한 모습입니다. 제일 앞에 보시면, 어, 라제다 상호수가 꼽히는 부분이겠죠. 어, 이 부분은 하호수 꼽히는 부분인데 스무스 스타트가 들어가 있어요. 뭐 새 제품으로 일단 냉각계통이니까 다 교환을 했어요. 어, 여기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비어 있죠. 이쪽으로 인젝터가 들어갈 거예요. 휘발유 인젝터가 다 들어가고 서지 탱크를 이 위로 덮을 거예요. 자, 엔진을 내리면서 한 작업, 어, 아래 보시면 엔진 마운트, 엔진 밈이라 그러죠. 음, 교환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죠? 미리 교환을 해놨습니다. 자, 엔진에서 뒤에 미션까지 다 조립을 해놨어요. 어, 이 부분이 전기 배선이죠. 전기 배선, 어, 다 조립해야 하고, 엔진 뒤쪽에 워터 파이프, 음, 조립 과정 남아 있고요. 이 부품들도 모두 제자리 찾아서 넣어주면 되겠죠? <laughs> 이큐 오 점 영 팔 기통, 어, 엔진 수리하는 작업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 오늘이 팔월 십삼일입니다. 이 차가 칠월 이십일일 날 들어왔는데 뭐 뜯고 부품 준비하고 뭐 작업하는 과정 다 합쳐서 꼬박 <laughs> 이십 일 걸렸어요. 어, 일하는 시간이야 뭐 한 일주일 정도 하면 되는데 그동안, 어, 부품 기다리는 시간이 좀 많았어요. 작업은 잘 끝났어요. 어, 실린더 블록도 가공하고 헤드 가공해 가지고 마무리를 잘 했어요. 어, 일은 어제 끝났고, 어, 제가 오늘 시운전하고 이래저래 테스트를 많이 해봤어요. 문제없이 잘 됩니다.
아, 이 정말 그 처음에 왜 고장이 났는지 그 원인을 파악할 때 정말 너무 황당했어요. 아무리 좀 감정이 격했을지 몰라도 뭐 말로 풀든지 이렇게 해야지, 그 누가 넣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정비사가 넣었는지 누가 넣었는지 그건 알 수는 없는데, 아, 결과는 이 흡기 쪽으로 휴대폰 충전기가 들어가 가지고 한 일 년 동안 돌아다니다가 고객님이 차 사고 한 달 후에 깨져 가지고 온데 돌아다니면서 차를 엉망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한 삼십 년 동안 자동차 수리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별 희한한 일을 다 겪어봅니다. <laughs> 이게 지금 웃을 일은 아니지만 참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어, 내일 고객한테 인도하고 뭐 고객님이 쭉 고장 없이 잘 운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인-, 저거 수리하는 기간이 길어 가지고 제가 막 디테일하게 찍지는 못했어요. 대충대충 찍어놓은 거 뭐 영상 편집 잘 해갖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했던 이큐 오 점 영, 어, 엔진 수리 작업 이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